이광수의 무정, 매우 유명한 작품이죠. 전체 줄거리와 핵심 정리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체 줄거리 보겠습니다. 발단 부분 볼까요? 서울 경성학교 영어교사 이영식은 등장인물 하나 체크 땡냐. 동경 유학을 마친 당대 일류 지식인이나 일찍이 고아가 되어 역경을 겪은 데다 내성적인 성격이라 이성교제가 거의 없었다. 그러던 중 김장로의 딸 선영에게, 선영 동그라미 땡, 두 번째 사람이네요. 영어 개인 교습을 하다 그녀의 미모에 매혹된다. 그리고 그날 밤 옛 스승 박진사의 딸인 누가 나타나 영채가 찾아온다. 벌써부터 무슨 관계? 그렇죠. 삼각관계. 개화운동가였던 박진사는 고아인 어린 형식을 데려다가 자식처럼 키우고 영채와 정혼을 했었다. 전개 보겠습니다. 박진사의 개화운동이 세상 사람들이 개화 문명에 대한 이해 부족으로 실패하게 되고 집안이 망하자 형식은 영채와 이별하였다. 칠 년 만에 영채와 만난 형식은 어린 시절 친구이자 자신을 아껴주던 박진사의 딸인 영채가 투옥된 아버지를 구하기 위해 기생이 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두둥. 영채는 형식에 대한 정절을 지키고 있었으나 형식은 그녀가 기생이라는 혐오감과 미안이라는 갈등을 겪게 된다. But, 하지만 사실은 레알, 이미 형식의 마음은 선영에게 기울어져 있었다. 위기 보겠습니다. 한편 영채는 지금까지 형식을 위해 지켜오던 정절을 경성학교의 배악감에게 짓밟히고서 형식에게 유서를 남기고 자살을 결심하고 자취를 감춘다. 이에 형식의, 아, 영채의 유서를 본 형식은 영채를 찾기 위해 평양까지 가지만 그녀를 찾지 못한다. 그런데 형식은 학생들에게 기생을 따라갔다는 오해만 사고 이에 격분하여 학교를 그만두기에 이른다. 이런 상황에서 뜻밖의 김장로로부터 선영과 혼약하라는 제의를 받고 선영과 약속을 치른 후 함께 미국 유학을 떠난다. 헐, 절정 보겠습니다. 한편 영채는 우연히 차 안에서 동경 유학생인 김병욱, 또 하나의 중요한 주요 인물이죠. 보조적 인물이긴 하지만요. 봉건적 사고방식을 버리고 새 삶을 살기로 한다.
이후 영채는 병욱의 호의로 함께 음악과 무용을 공부하기 위해 동경 유학길에 오른다. 이때는 입학시험 같은 거 안 봤나? 그런데 기차 안에서 영채는 미국으로 유학길에 오른 형식과 선영을 우연히, 그것도 기차 안에서 만나게 된다. 형식은 다시 애정과 의리 사이의 갈등이, 예, 이 형식이라는 사람이 진짜 내성적이에요. 그죠? 소심하고요. 영채와 선영은 불협화음을 겪게 되는데 당연하지, 삼각관계니까. 기차가 삼랑진 수재 현장에서 연착하게 된다. 네 젊은이는 삼랑진에서 홍수 때문에 고생하는 수재민을 위한 자선 음악회를 연다. 요 대목이 상당히 많이 나오죠? 네. 결말 볼까요? 자선음악회를 마친 그들은 민족이 처한 어려움 앞에서 개인적인 악감정, 삼각관계로 인한 악감정은 사라지고 그 대신 토론을 통해 민족의 장래를 이끌어갈 역군으로서 사명을 다짐하며 유학길에 오른다. 이건 결말이 좀 생뚱맞기는 해요. 갑자기 수재민들을 보면서 감정이, 서로 상대에 대한 감정이 싹 사라져. <laughs> 자, 아무튼 간에 이게 이 작품의 특징이긴 한다. 특징이기는. 그리고 마지막으로 등장인물들의 근황이 소개되고 작가의 계몽의식이 서술된다. 자, 어떻게 서술되냐고요? 마지막만 보겠습니다. 아, 우리 땅은 날로 아름다워 간다. 우리의 연약하던 팔뚝에는 날로 힘이 오르고 우리의 어둡던 정신에는 날로 빛이 간다. 우리는 마침내 남과 같이 번직하게 될 것이다. 중간 생략. 해마다 각 전문학교에서는 튼튼한 일꾼이 쏟아져 나오고 해마다 보통학교 문으로는 어여쁜 기운찬 도련님, 작은 아씨들이 들어가는구나. 아니 기쁘고 어찌하랴. 소설이 갑자기 논설문이 돼요. 어둡던 세상이 평생 어두울 것도 아니고 무정하던 세상이 평생 무정할 것도 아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우리 제목으로서의 무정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어두운 세상이라고 봐야 되는 거죠. 우리는 우리 힘으로 밝게 하고 유정하게 하고 즐겁게 하고 가멸케 하고 굳세게 할 것이다. 기쁜 웃음과 만세의 부르짐으로 지나간 세상을 조성하는 무정, 이 소설이겠죠? 을 마치자. 끝. 이러고 소설이 끝나요. 그러니까 소설이 잘 나가다가 갑자기 논설문이 되고요. <laughs> 독서지문이 돼요.
자, 그럼 우리가 작품 전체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계몽소설의 끝을 보니까 근데 내용은 뭡니까? 연애소설이죠. 연재소설, 신문연재소설입니다. 자, 계몽적이고 설교적이다. 민족 현실에 대한 자각과 새로운 사회에 대한 열망을 다루고 있다. 개인적 갈등에서 민족에 대한 각성으로 인물의 의식이 변화한다. 뭐 방금 읽었던 거 그 대목이 아닐까 봐요. 이 형식 간단하게 정리해 봅시다. 이 형식은요, 영어 교사고요. 선영과 영채 사이에서 방황하다가 결국 선영을 선택합니다. 개인과 민족, 현실과 이상 사이에서 갈등하며 우유부단한 이중적 성격을 가지고 있는 과도기적 인물이다. 김선영, 기독교 사상을 받아들인 김장로의 딸이다. 형식과 약혼하고 미국 유학에 오른다. 신교육을 받았으면서도 아버지가 결혼시키니까 가는 그런 온순한 인물이다. 박영채, 형식의 옛 은사인 박진사의 딸이다. 신여성 병욱을 만나 전통적 유교교육을 받은 예속적 여성에서 자아각성을 통하여 독립적으로 변하는, 어떻게 본다면 이 작품에서 가장 유일하다시피 한 입체적 인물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김병욱, 중심인물은 아니에요. 분명 주변 인물이에요. 하지만 매우 그 비중도가 높아요. 일본에 유학 중인 신여성이다. 우연히 영채를 만나 그녀를 변하게 하는 중개자급이다. 반봉건적 진취적 인물이다. 이때 자, 본문 중에 한 부분이에요. 네 사람의 가슴 속에는 꼭 같은 나 할 일이 번개같이 지나간다. 너와 나라는 차별이 없이 온통 한 몸, 한 마음이 된 듯하였다. 영채는, 아, 선영도 영채가 정갑게 되었다. 그리고 형식이가 지금 문, 병욱과 문답을 할 때에는 그 얼굴에 일종 거룩하고 엄숙한 기운이 보여 지금껏 자기가 그에게 대해, 대해오던 생각, 그건 개인적인 어떤 사랑, 뭐 이런 걸 거예요. 죄송한 듯하다. 그러고 난 다음에 뜬금없이 이전 남자친구, 남편이죠. 이제 남편의 옛 애인을 사랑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는 좀 생뚱맞기는 해요. 어쨌거나 간에 이 작품은 분명히 이형식과 김선영, 박영채의 뭐 삼각관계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 상황에서 자, 김병욱이 박영채를 조력하고 있는, 도와주고 있는 이런 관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형식은 삼각관계로 괴로워하지만 민족의 현실에 눈을 뜨면서 갈등을 해결하는 인물이고요.
김선영은 개인적인 차원의 삼각관계 구조가 사제관계의 구조로 변하고, 그 다음에 또 이런 것들이 어떤 해소되는 애정 문제가 해소되는 계기로 작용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본다면 개인적 갈등에 머무르던 주인공들이 민족을 개화하고 계몽해야 한다는 각성을 통해 갈등을 해소하는 계몽주의적 관점에서의 소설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서술자는 등장인물의 내면 심리와 의식은 물론 행동이나 대화의 외연적 의미까지 설명하고 있다. 영채도 울어야 했음을 알고 눈물을 거둔다. 또 병욱의 말에는 정이 있고 힘이 있고 이치가 있어서 반가우면서도 자기를 내려 누르는 듯한 힘이 있다. 라든가, 이 자리에서 더 자기의 고집을 부리는 것은 친절한 병욱에게 대하여 미안한 듯도 하여 영채도 딸기를 먹는다. 라든가, 형식은 옳습니다. 그것을 누가 하나요? 세 처녀는 몸에 소름이 끼친다. 세 처녀는 아직도 경험하지 못한 듯한 말할 수 없는 정신의 감동을 깨달았다. 그리고 일시에 소름이 쭉 끼쳤다. 라는 대목을 통해서 볼 때 서술자는 인물이나 사건에 대한 편집자적 논평 내지는 서술보다는 산문적 서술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이런 산문적 묘사체를 가지고 구어를 문학적으로 활용한다 라고 하는 의, 의가 있습니다. 또한 현재형 서술을 활용하여 현장성을 잘 드러내고 있다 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 인칭 대명사 그를 사용하기 시작하여 서술 시점에 있어서 근대적 진보를 이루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제목 무정. 요건 좀 전에 읽었던 거예요. 그죠? 지나간 세상을 조상하는 무정을 마치자라고 했어요. 결국 여기서 말하는 무정이라고 하는 건 지나간 세상을 조상하는 거죠. 그럼 지나간 세상이 뭔데? 라고 한다면 어둡던 세상이고요. 무정한 세상이고요. 우리 힘으로 밝게 해야 하는 세상이다 라는 점을 고려한다면 결국 제목 무정은 극복해야 할 당시 조선의 어두운 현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이광수의 무정 전체 줄거리와 핵심 정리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